Zealot 찌르기 막는 케찹이 개인하면 이거 말하는 건가? 뒤로 뺐다가 밑으로 다시 돌려주고 sunken 맞게 하고 딜 생기게 하고 갑자기 한시 한번 보고 어택 찍어놓고 저글링 밑에 거 땡겨서 어택 찍고 드론 비벼서 막기. 이거는 그냥 지금 김명운이랑 똑같이 했어. 아, 저분 주차 소리 나오고 말 많다고? 근데 솔직히 말하면 빼빼로가 이런 컨트롤하기는 불가능하지. 재능이 있거나 좀 이제 스타를 좀 해봤거나. 왜냐면 난 8tier 애들이 이렇게 하는 것도 못 봤어. 아니 히드라 컨트롤 존나 부드러운데? 뭐야? 이거 맞냐? 야, 근데 만약에 주차하면 실력을 좀 숨기겠지. 지금 너무 뽐내잖아. 재능인가봐. 너무 뽐내. 이거는 완전 난 빼빼로 아니다라고 말을 하고 있잖아. 아니 형들, 근데 22살 다이아래. 이거는 재능 같아? 나는 재능 같아. 나는 솔직히 뭐 다이아를 많이 못 들었다 그러면 난 솔직히 이거는 좀 어디서 뭐 좀 해먹었다 이렇게 말하겠는데 롤 티어를 봤을 때 엄청난 극한의 재능충 같아. 아, 형님
야, 얘 어디 갔어? 케찹이?
여기 지금 방송 게임하고 있는데?
아니 얘가 존나 잘하거든?
아, 내가 어제 새벽에 봤어. 나도 오늘 새벽에.
아 너도 감동 먹었지?
아, 근데 너무 잘해서 조금 너무 잘해서 이상하더라. 너무 잘해서.
근데 얘가 진짜 노력충이라는데?
그러니까 나도 1년 만에 다이아 찍었다는 소리 듣고 마음 바뀌긴 했어. 솔직히 이게
야 이거 얘 괜찮으면 우리 섭외하자. 확실한 1승 카드 만들어야 돼. 뭔 말인지 알지? 그러니까 내가 볼 때 일장이한테 철구 키우라 하지 말고 얘 키우라 해야 돼. 그러니까 일장이 하면 일장이가 딱 자기가 자기 손으로 만든 시그너처 픽 한 명 나와야 돼.
이걸 못 먹었어. 개빡치게.
근데 얘 가능성 있어 내가 볼 때.
아니 유닛 컨트롤 하는 게 이게 말이 안 돼.
이걸 두 번째 먹다고 내가?
이거 존나 잘해.
아니 그리고 얘 단축키도 말이 안 돼. 잘한 거 치고 이렇게 단축키를 자연스럽게 쓰는 것도 말이 안 돼.
근데 연독이가 이렇게 연습을 시켜줬다고 하더라고. 자기 말로는. 어제 내 방에 왔었어. 내가 약간 이제 이거 좀 이상하다 이렇게 하니까 와서 말해주더라고.
아, 근데 이거 내가 질 것 같은데. 지는
아, 인연 끝나면 딱 디코 데리고 와서 너 알지? 너 절대로 봐주지 마. 끝까지 우린 취조한다. 뭔 말인지 알지? 내가 볼 때 얘 이만희 잡을 수 있어. 이만희뿐만 아니야. 얘는 그냥 쭉쭉 치고 올라갈 수 있어. 진짜 일장이한테 가르침 받으면. 그리고 얘 성격도 존나 더러워.
존나 잘한다.
일단 합격이야 인성은. 성격 족같아. 윤중아 나 맘먹었어. 방제 바꿨다. 이제 케찹이 주작인가 조작인가.
<laughs> 너무 센데?
앞마당도 먹는데?
뒤졌다. 나 맘먹었어. 이제 한 명 방송 적게 한다 마인드. 뭔 말인지 알지? 존나 빡세게 몰아붙인다.
도 아니면 뭐네? 어?
나 스타 두 달째 때 이렇게 절대 못했어.
<laughs>
아 진짜로 윤중아 인정. 너도 못했잖아. 이 정도 못한다니까.
뭔 말이지?
아, 두 달 때 나 이렇게 못하지.
못 봤는데?
나도 못했어.
아 절대 두 달째 이렇게 못해. 내가 볼 때 얘 주작이야. 둘 중 하나야.
생각했어.
남자거나 스타를 미리 했거나.
근데 남잔지 여잔지 어떻게 알아? 뭐 약간 뭐 일어서라고 한 다음에 확인할 거야?
아니야. 민증 확인해야지.
아, 맞네. 아, 거기 있네. 나 또.
근데 얘 말이 안 되는 게 얘 롤도 다이아래. 나도 근데 옛날에 어렸을 때 롤 했으면 나도 그만까진 갔어 형들.
요.
냉정하게.
아, 그건 아니죠.
윤중아 이 씨발 라인 뜰래? top라인 뜰래?
아니, 나는 롤 못해. 인정할게. 나 2천만.
씨발 탐켄치 같은 새끼야.
아, 진짜.
아니, 당신 아니, 라인 어딘데요?
진짜 거침없이.
나 정글 골드.
아이, 씨발, 핫바지 새끼 나랑 비슷하네.
진짜 엄청, 엄청 패네, 그냥.
나 실버야, 임마!
<laughs>
아,
존나
일단 본인 소개 좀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FA.
잠깐만! 팔꿈치에 그거 뭐죠?
아, 팔꿈치요? 타투입니다.
혹시 일진이었나요?
<clears throat> 아, 일지 아닙니다. 저 약간
혹시 저희가 당신을 스카우트하고 나서 학폭 사태나 옛날에 일진설에 휘말려서 혹시 우리 학교의 명예를 실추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나요?
<laughs> 아닙니다. 제가 오히려 맞고 다녀가지고 좀 세 보이려고 한 겁니다.
정확하게 묻겠습니다. 일진이었습니까?
아닙니다. 맹세코 아닙니다.
중학교, 고등학교 때 없었나요?
친구들은 살짝 느낌이 있었습니다. 저는
아,
혹시 그럼 초등학교 때 친구 메이플 메소를 뺏은 적이 있나요?
아니고. 아, <laughs> 아닙니다. 그런 적 없습니다.
진짜입니까?
네네네, 맞습니다.
나중에 혹시나 저희에게 이제 문제가 생긴다면 정식으로 고소하겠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또 그만큼,
자, 알겠습니다. 자, 전플래너 궁금한 물어보세요.
이거 솔직히 중요한 문제인데 최근에 커뮤니티에 또 논란이 많은 거 아시나요? 이거에 대해서 우선 우리가 많은 분들이 보고 있으니까 왜 이런 의문 나온 건지 조금만 해명이나 아니면 뭐
네. 제가 우선 해명글을 올리긴 했었거든요.
잠깐 잠깐 케찹님 코에 피어싱 뭡니까?
예, 예, 예. <laughs>
당신 일진입니까?
강해 보이고 싶었습니다. 아, 강해 보이고 싶었습니다.
담배 피시나요?
네, 핍니다.
하하.
하하.
타투, 피어싱, 담배 삼위일체. 이거 분명히 학폭 논란 있겠는데?
아, 절대 아닙니다.
일단 알겠습니다.
오.
계속해서 해명해 주시죠.
아, 네. 제가 일단 공지글에 해명글을 올리긴 했었는데요. 제가 경력직이다 이런 말이 나오는데, 저는 솔직히 연독이 분들한테 한 5, 6 tier급으로 맨날 쳐맞다 보니까 그 눈이 좀 올라간 것 같고, 플레이도 조금 많이 성장한 것 같아서 제가 잘해서 그런 거 아닐까요?
아, 그러면은 예전에 8월 달에 3일 딱 그 찍먹 지금 그 논란 있잖아요.
경력직이라는 말이? 네네. 네네.
그거 말고는 일체 하지 않았나요?
네네.
스타를?
제가 8월 11일에서 13일간 스타를 했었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11일부터 13일 딱 이틀 정도 찍먹했습니다.
아니 이틀 찍먹했다고? 그러니까 그때가 스타크래프트 브루드워를 처음 깔고 리마스터를 깐 다음에 접속한 처음이라고요?
네, 맞습니다.
당신 철기중대에 해커들이 많아요.
그때 네.
거짓말하지만 정확히 묻겠습니다. 진짜로 그때 브루드워 런처 깔아서 처음으로 접속한 날이 그날입니까?
네, 그거 제가 지금 다시 보기가 없는데 그 카이리님이 증인입니다. 카이리님이 그날 제가 까는 법이랑 게임 들어가는 것까지 다 알려주셨습니다.
이 거짓말이면 10억으로 배상하겠습니다.
아, 가능합니다. 가능합니다.
자, 일단 계속 얘기해보세요.
네, 그리고 한 10월 달에 토스로 이제 시작을 하게 되었어요. 10월 말쯤? 근데 이제 토스가 재미없다 보니 한 이틀 먹고 네, 저그로 종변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저그로 시작한 기준은 10월 23일입니다.
왜 적으로 했습니까?
우선 토스가 좀 재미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드라군이 너무 멍청해가지고 자꾸 이게 빡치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그는 좀 날렵하잖아요.
그래 맞지.
그래서 이제 저그로 종변을 하게 되었어요. 뮤컨 하는 거 보고도 와, 이게 저그구나 하고 이제 저그로 종변했죠.
혹시 연도기를 해준다는 친구가 뭐 아까 채팅창을 보니까 뭐 프로게이머를 준비하다가 만 친구 뭐 그 정도로 초고수 친구인가요? 계속 도와준 친구 있잖아요. 그 계속 말 나오는 친구.
그 연도기 씨가 타 커뮤니티 사이트에 본인이 케찹이를 이렇게 훈련시켰기 때문에 주차가 아니다라고 해명을 하셨는데 그 연도기 남자친구입니까?
네네네. 아, 왁구 보면 남자친구가 있을 것 같나요?
그건 맞습니다.
아,
그리고 그 연도기가 그러면 본인을 괴물로 만들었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진짜 그런 것 같습니다. 정말로.
그럼 혹시 그 연도기 연락처 줄 수 있습니까?
오.
연독이요? 아직 연독의 연락처는 모르고 디스코드 이렇게 연결을 해드릴 수.
연결해 주십시오. 나중에 철기중대 코치로 모시겠습니다.
아, 너무 너무 좋습니다.
좀 구라고요?
BJ인가요? 연도기가 혹시?
BJ 겸 일반인입니다.
라이크 A 무비님 별풍선
아, BJ입니까?
BJ라고요?
10개 감사합니다.
어?
남자입니까?
네, 남자입니다.
장길쭉이랑 무슨 관계인지 물어봐주라.
그럼 뽑지 않겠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케찹님 굉장히 지금 많은 의혹들이 있는데 지금 개인 화면을 봤을 때 스타짬밥 20년인 제가 봤을 때는 절대로 두 달한 손놀림이 아니에요, 당신.
아, 네네. 네네. 음,
말이 안 됩니다.
맞아요, 맞아. 아니 막말로 8월 달부터 지금까지 했어도 이런 손놀림, 이런 실력 힘들어.
인정. 8월부터 지금까지 해도 그 놀림, 그 손가락 놀림이 나오는 게 말이 안 됩니다.
나 4달 동안 이렇게 했는데 이 정도 손놀림이 나 지금도 데려와.
그런가요?
지금도.
당신 뭐 혹시 그럼 뭐 손가락 관련된 직업이 있나요?
음. 아니요, 그런 건 없고. 아, 제가 옛날에 피아노를 좀 많이 쳤어가지고 손이 좀 빠른 것 같습니다.
오.
그래서 이제 저의 연독이 분들도 다, 너 손 은근 빠르니까 너 저거 계속 해봐 하면서, 네네.
잠깐! 몇 살이죠?
저 23살입니다.
대학교는요? 가셨습니까?
아, 그 현생 대학이요?
예.
네. <laughs>
아, 네. 졸업했습니다.
오.
전공이 뭐죠?
저 회계학과입니다.
하하. 그럼 지금 교묘하게 본인이 회계학과 출신이라는 걸 속이면서 손가락을 많이 썼다라고 지금 저희를 약간 농락하시는 건가요?
근데 그 회계학과에서는 계산기를 엄청 많이 두들겨가지고,
그러니까요.
오.
손가락으로 두드릴 거 아닙니까?
손가락으로 두들기죠.
근데 회계학과 나와가지고 왜 BJ를 하셨습니까?
일단은 제가 학교에서도 성적이 나쁘지 않은 편이었어요. 이제 교수님들도 되게 좋아하시고 그랬는데,
교수님 전화번호 있습니까?
<laughs>
점플래너씨, 진지한 자리 아닙니까?
아, 예, 예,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예.
자, 일단은 저희가 이제 굉장히 또 이제 받아서 논란이 되면 저희 학교에 굉장히 피해가 크기 때문에 일단 여러 가지 좀 검증을 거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쵸, 그쵸.
먼저 카이리 씨한테 직접 지금 전화해서 본인이 그때 스타를 처음 했고 물어봐가지고 스타를 깔았다는 걸 인증해 주세요. 스피커폰으로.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이거 다시 보기로 남겨서 녹음하겠습니다. 증거물. 혹시 나중에 그 문제가 됐을 때.
10억 배상 청구하겠습니다.
예. 카이리 씨까지 20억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카이리님 디스코드 한 번만 와주세요.
와주신다고? 오케이, 오케이.
야, 영악한 년 둘이서 우리 속이려고 아주 그냥 완전 그냥
<laughs>
야, 이거 뭐지?
쿵짝쿵짝 지랄을 하는구나. 철기중대 교묘하게 영악하게 들어와가지고 곡간 털고 도망가려고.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카이리 씨 오셨네요.
자, 스타크래프트 구매 내역 있나요? 일단 구매 내역 찾아주세요. 케찹씨는 구매 내역 찾아주시고, 카이리씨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수진님.
카이리씨, 저희가 지금 케찹씨한테 지금 면접을 하고 있는데, 케찹씨가 지금 8월달에 당신 소개로 처음으로 스타를 했다고 하는데 진짜입니까?
예, 맞습니다. 제가 예, 케찹아, 스타 한번 해봐라 했더니, 네.
아니 근데 당신도 방송 존망했는데 뭔데 이 스타 하라 마라 훈수를 줬죠?
아, 그때는요, 저희 둘 다 존망하는 그런 케이스였거든요.
그래서 둘이 속인 다음에 한 명은 마중대 한 명은 철기중대라서 곡간 털고
아예, <laughs>
아이.
도망가려고 하시나요?
아니,
도둑년들? 루팡 같은 년들.
어디입니까?
자, 그럼 카이리씨, 저희가 지금 이제 검증을 통해서 만약에 케찹이 씨가 거짓말한 게 그 판명이 나면 저희가 10억 배상을 요청하기로 했거든요.
아, 네, 저 배상할 수 예,
연대 보증인 하시나요?
오.
아, 당당하게 할 수 있습니다.
아니 지금 카이리 씨 통장에 얼마 있죠?
통장에요? 5만 원 있습니다.
<laughs>
아니 걔 거지 새끼가 왜 어떻게 연대 보증을 함부로 쓰죠?
<laughs> 돈이 없으니까 제가.
<laughs>
아니, 근데 둘은 친분이 언제부터 이어진 거예요? 첫 친분이.
저희, 언제부터였지?
7월 달인가?
여름인가? 예,
잠시 잠깐, 둘이 어떻게 알게 된 사이죠?
7, 8월.
롤 하다가 알게 됐습니다.
롤을 어디서 했죠?
방송에서 이제
우리 그 친한 같은 겹지인으로 알게 됐습니다.
겹친이 누굽니까?
저 여행 간 멤버들
네, 여행가 멤버들입니다.
여행간 멤버 왜 바로 말 못합니까?
말할 수 있습니다. 진해두꺼비, 남행, BJ 남행, 꿀제모, 박용성 이렇게입니다.
잠깐만.
잠깐, 다 남잔데?
잠깐만.
예, 다 고추 새끼들이.
어?
잠깐만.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이년들이 보니까 니들 범행은 아마 2021년 1월 달부터 계획했을 거야. 그때부터 남자 3명이서 니들 2명 키우면서 언젠가 스타 대학이 열리면 거기 가서 피 빨고 속이고 주작하고 곡간 털기 위해서 니들 키우면서 롤 BJ로 데뷔하는 척 하면서 이렇게 들어온 거 맞지?
아이, 아이, 아닙니다.
그 3명 중에 1명이랑 연애했나요?
아이, 무슨 말입니까.
아니요,
호감을 갖나요? 호감이 있었나요?
아니요, 아니요. 진짜 그냥 짐승으로밖에 안 보입니다.
단 1의 호감도 없었나요?
예.
단 하나의 호감도 없었습니다.
그렇군요.
와, 근데 지금 구매 내역을 제가 지금 보고 있는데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정확하네요. 아, 이게 야, 이게 너무 정확해서 너무 맞아떨어지네?
네, 그리고 네, 이때 10월 22일 날에 이제 다시 시작을 하게 되면서 다른 사람들이 쓰는 아나운서를 쓰고 싶어서 이날 시작하면서 샀습니다.
잠깐만요.
와, 이거 야, 스토리 봐라.
하나 더 검증하겠습니다. 제가 알기로 카이리 씨, 당신 BJ 하기 전에 불법 대부업체에서 보이스피싱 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때 혹시 케찹이 씨 알게 됐나요?
아니요.
나의 아저씨 아이유 마냥 그 옆에 있는 친구 마냥 둘이 불법적인 일하면서 만났나요?
아, 그런 거 안 했습니다.
중요합니다. 웃지 말아주세요. 지금 굉장히 진지한 자리니까.
<laughs>
저는 철기중대에 목숨을 건 사람입니다. 장난치지 말아주세요.
아.
아, 예, 저희는 그런 쪽에서 만난 게 아니라 진짜 순수하게 BJ를 하다가 만난 인연이에요.
<clears throat>
어떻게 증명하실 거죠? 둘이 첫 만남 관련된 다시 보기나 클립 있나요?
어, 제가 옛날 다시 보기를 좀 삭제해갖고.
지웠죠? 걸렸구나. 왜 지웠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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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같이 나와갖고요, 제 얼굴이.
당신 어차피 실물 육각렌치처럼 생긴 거 마종대에서 뽑으면 낫지 않습니까? 케찹씨, 당신은 왜 다시 보기 다 지웠습니까?
저 지운 적 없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전플래너 질문해주세요.
네.
아니, 카이리 씨가 우리가 그 솔직히 제일 중요한 게 이제 그 이 논란만 해결되면 완전 저희가 데려가고 싶은데.
아, 저는요, 저 다 걸고 진짜 케찹이 그날 시작한 거 맞다고 증명할 수
예.
통장에 5만 원밖에 없는 년이 뭘 다 건다는 거죠?
있습니다. 없으니까 거는.
자, 그럼 카이리씨, 날이 가면 갈수록 본인과 실력이 벌어지는 케찹씨를 보면서 질투를 느낀 적 있습니까?
아니요?
그러면 둘이 주작된 게 맞네요.
<laughs>
상식적으로 같은 여자, 친한 여자가 동시에 스타를 시작했는데 나보다 일찍 나가는 걸 보면서 질투를 안 했다? 이거는 이미 계획된 범행이야. 이미 둘이.
아니 근데 제가 희리 언니보다 그래도 한 2주 정도는 더 많이 했기 때문에 당연한 결과 아닐까요?
예. 근데 제 케찹이 제가 이겼습니다, 저저전.
당신 롤티 어딥니까?
저 전 시즌 다이아, 이번 시즌 플레이입니다.
와, 뭐야?
잠깐만요. 케찹씨는요?
똑같아! 둘이 똑같아요.
저는 전 시즌 네, 똑같습니다.
카이리, 아니, 저 케찹이 똑같아요. 케찹 씨도 저한테 말한 거. 전 시즌 다이아, 이번 시즌 플레이.
이년 보니까 타 대학에서 우리 학교 망치려고 공작원이네.
둘이 똑같은데?
아, 아닙니다.
근데,
게임 존나 시켜가지고 게임 재능 너인 척 우리 학교로 보낸 다음에 우리 학교 말아먹으려고 철기중대 망가뜨리려고.
아닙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자, 근데 지금 케찹씨
본 거지? 예, 예.
네네네.
굉장히 아직 많은 의혹들이 남았어요.
아, 네네. 하나씩 다 물어봐 주세요.
당신 아울킹대회 우승하셨죠?
네, 맞습니다.
방풀하셨나요?
아니요, 방풀한 적 없습니다.
체풀하셨나요?
아니요, 채팅도 다 올렸습니다.
휴대폰으로 몰래 보셨나요?
아니요, 저 그거 볼 바에는 화면 하나 더 본다는 하늘에 맹세하고 절대 아닙니다.
하늘의 맹세하고 아닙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점플래너씨.
와, 근데 이게 진짜면 말이 안 되는 보혜급 재능이거든요? 당신이 거의 그 정도급 재능이에요. 지금 본인은 알고 계신가요?
근데 제가 그렇게 올려치기를 당하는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걸렸네. 자, 케찹씨 팔꿈치 타투 무슨 뜻이죠?
네? 이거 그냥 한 겁니다. 예뻐서.
무슨 뜻이죠?
그냥 예뻐서 한 겁니다.
분명히 숨은 뜻이 있겠는데요.
근데 그냥 그 인스타 보다가 예뻐 가지고 했던 건데.
확실합니까?
네, 맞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laughs>
정플레이어스 계속해주세요.
그 정도급 재능인가 알고 계신다고 지금, 물어봤는데, 그럼 만약에 저희 철기중대 들어오면은, 목표가 뭐예요?
일단 우선 계속 티어를 계속 올려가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고 또 이제 제가 대학대전이나 뭐 그런 데에서도 1승 카드로 쓸 수 있게 하고 싶습니다.
아닙니다.
어?
그냥 곡간 털라고 하는 겁니다.
아, 무슨 소리입니까?
자, 잠깐만요. 이번 달 몇 개 받았습니까?
예,
저 말씀하시는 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당신 개수요. 케찹씨.
자, 카이리 씨.
아올킨.
예,
케찹 씨가 헷갈리는 것 같으니까 디코에서 꺼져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laughs>
케찹 씨 얘기하세요. 평균 몇 개 받습니까? 한 달에.
평균 지난달에 10,000개 받았습니다.
예?
그러면 실제 생활을 뭘로 하시죠? 금수저인가요?
아니요, 그건 아니고 예전에 풍을 좀 많이 받았어서
왜요? 뭘로 받았죠?
그때 킬룰렛이 많이 돌아갔습니다. 롤하면서.
무슨 킬 룰렛이죠?
롤하면서 이제 킬을 해야 그걸 깎아서 방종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한 3,000 킬 정도 돌아갔기 때문에.
자, 그러면 당신 지금 철기중대 오려고 하는 게 오케이, 티어 주작, 주차 뭐 이런 거 혐의 오케이 벗었습니다.
네네.
인정할게요. 근데 철기중대 오려고 하는 게 지금 저희 곡간 털려고 하시는 거 아닙니까?
곡간 턴다는 게 제가 대학대전에서 이겨서 곡간을 털어도 되나요?
아니요, 안 됩니다.
아, 안 되나요?
네.
아, 아, 그럼 좀
그러면 풍 때문에 오는 거네요.
제가 어쨌든 스타를 시작하게 된 게 풍 때문은 맞습니다. 롤하면서 풍을 그렇게 많이 벌지 못했어서 스타 하면서 어떻게든 악착같이 이겨가지고 스폰풍이라도 벌자라는 마인드로 스타를 시작한 거는 맞습니다.
생계를 위해 스타를 했단 말입니까?
네네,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몇 개 받고 싶으시죠? 철기중대 오면?
근데 제가 아직 잘 모르겠어가지고 감을.
아니요. 지금 방송하면서 느낄 겁니까? 내가 한 달에 이 정도만 받았으면 좋겠다.
아, 한 달에?
네.
저번에 그 기부 총장님이 말씀을 하셨을 때 3만 개 벌면 못 버는 거다라고 하신 적이 있거든요.
3만 개요? 그럼 지금 벌써 3배를 노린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3만 개인가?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니 씨발 뭐 철기중대가 비트코인입니까?
제 하기 나름 아닐까요?
정확하게 얘기하세요. 몇 개 벌면 만족하신다 이 말입니까?
10만 개요! 10만 개!
예?
와! 10배 찬스?
10만 개 벌고 싶습니다!
와, 잠깐만, 10만.
아니 이 미친 야망 큰 년 보소.
아, 야망이 보통 큰 년이 아닌데요, 형님? 아이고, 기부총장님?
아니 10만 개는
10,000개에서 10만 개?
<clears throat>
아, 그만큼 보여줄 자신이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진짜 자신 있습니다.
자신.
아니 뭐 인연 씨발 무슨 옥탑방에서 복도방이야 뭐야?
<laughs>
와.
말이 돼? 1만 개에서 10만 개야? 말이 되냐고.
아. 좋게 봐주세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많은 사람들이 실력을 보고 나서 이제 이게 뭐, 이거 진짜 뭐 어디서 연습을 해왔다, 이렇게 말했는데, 근데 제가 봤을 때 여태까지 뭐 타임라인 보고 막 이런 거 딱 생각했을 때 카이리 씨 말하는 거 보니까 저는 의욕이 다 사라진 것 같습니다. 김부총장님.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압박을 하고 싶어도 뭐 건들 게 없네요.
근데 그 제 다시 보기를 보면 진짜 벌레 새끼거든요. 연습할 땐 진짜 못해요.
자, 일단은 됐고요, 케찹씨.
아, 네네네.
뭐 의혹 같은 건 어느 정도 해명이 됐는데 당신 그 태도가 마음에 안 들어요.
네네.
철기중대 별풍선 때문에 오는 그 마인드가 굉장히 역겹습니다.
아. 아, 절대 아닙니다.
왜? Why? 설명해 드릴게요.
네네.
기본적으로 한 3만 개 정도 목표로 오면 인정. 근데 10만 개다? 욕심이 생겨요. 욕심이 생기면 뭐가 된다? 방풀을 해. 이건 팩트야.
아, 방풀.
굶주림에 의해서 스타를 하게 되면 무조건 부정행위를 지를 수밖에 없어요. 다시 묻겠습니다.
딱 1 네네.
당신 철기중대 가서 몇 개 받고 싶습니까? 한 달에?
솔직한 건 100,000 개인데 네.
<laughs>
아, 50,000 개로 좀 낮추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묻겠습니다. 몇만 개입니까?
50,000 개요.
알겠습니다. 그럼 계약서에 5만 개 이상 받은 시 나머지는 N빵에서 저랑 점플래너 가져가는 거 계약서에 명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맞나요?
동의하시나요?
여보세요?
동의하시나요?
여보세요?
동의하십니까?
네? 이거 좀
점플래너 씨 얘기 좀 해보세요.
아니, 김부총장 씨,
<clears throat>
예?
당신 많이 벌잖아요. 저 다 주세요 그냥.
야, 이 씨발야!
<laughs>
니가 더 많이 벌어, 미친 새끼야!
<laughs>
케찹 씨,
네네.
간절하신가요?
저 정말 간절합니다.
저희 대학 들어오고 싶어요?
대학도 들어가서 더 열심히 배우고 싶습니다. 들어가고 싶습니다.
진짜 우리 학교 들어오고 싶어요?
들어가고 싶습니다.
5,000개 쏴보세요.
예?
당신의 의지 한번 봅시다.
저의 통장 잔액은 300,000 원인가? 다음 주까지 버텨야 되는데요. 환불 받기 전까지.
아주 근데 간절한 상황이긴 하네, 현실이. 아주 간절하네.
야, 팟순이 지금 방송 켜져 있어?
잠시만, 팍순 있을 텐데요. 테스트 바로 들어가나요, 기부총장님?
아, 한번 보자.
예, 있습니다. 있습니다!
윤중씨, 팟순씨 불러주세요. 테스트 바로 갑시다.
예, 예, 알겠습니다. 바로 부르겠습니다.
자, 일단은 케찹씨.